자, 처음에 자, 오른발, 왼발 스텝을 나가주실 거예요. 자, 그리고 자, 다운 동작을 가는데 사이디 리듬에 맞춰서 둠탁, 둠둠, 탁에 맞춰서 다운 동작을 둠둠 탁, 둠둠 탁, 둠탁, 둠둠 탁, 둠탁, 둠둠 탁 이렇게 해서 다운 동작을 세 세트를 가줄게요. 시작! 둠탁, 둠둠 탁, 둠탁, 둠둠 탁, 둠탁, 둠둠 탁. 좋아요. 자, 다운 동작 세 세트 가고 나서 자, 오른발을 앞에 놓으면서 트위스트 동작을 할 거예요. 트위스트. 자, 근데 여기를 반은 오른쪽은 빠르게 4개, 왼쪽은 2개. 자, 시작. 하나 가는데 트위스트 하는데 스텝 가면서 트위스트를 앞으로 밀어줄 거예요. 스텝 가면서 밀어줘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해서 빠르게 4개, 느리게 2개. 다시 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오른발 한 번 듣고 두 번째 나갈 거예요. 시작. 턴을 볼 거예요. 턴 한 바퀴, 두 바퀴, 그쵸? 스텝으로 이동해서 두 바퀴를 도는 거예요. 둠탁, 둠둠 탁, 둠탁, 둠둠 탁 하고 나서 자, 왼발 반대쪽을 가는데 자, 왼발은 하나, 둘, 셋, 넷. 트위스트를 4개만, 4개만 해주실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넷. 사서 대각선으로 4개를 해주시는 거예요. 왼쪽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그쵸. 하고 나서 자, 여기는 턴이 아니고 점프를 해줄 거예요. 점프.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둠탁, 둠둠 탁 한 바퀴, 둠탁, 둠둠 탁. 탁, 탁. 하나, 둘, 셋, 넷. 한 다음에 자, 오른발 앞에 놓고 자, 앞으로 무게중심할 때 왼쪽 뒷다리 그리고 왼발 놓으면서 앞다리, 그쵸, 우리 워밍업 때 했던 코어에 힘주고 다리 올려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요 자세요. 자, 옆에서 보면 하나, 둘. 자, 중심 살짝 앞으로 가자. 하나, 둘. 살짝 뒤로 가요. 하나, 둘, 하나, 둘. 그쵸? 여기 이제 안무기 때문에 중심이 살짝 더 왔다 갔다 해주실 거예요. 자, 왔다 갔다 해주면서 여기서 가슴 shimmy, shoulder shimmy를 해주실 거예요. 어깨 앞뒤로 빠르게 시작. 둠타, 둠둠 타, 둠타, 둠둠 타. 두 세트. 사이드 스텝으로 가줄 거예요. 1, 2, 3, 훅. 1, 2, 3, 훅. 요때는 다리를 쓸어서 훅. 힙 잡아주시고, 자, 복숭아뼈가 하늘 본다 생각해서 다리를 올려주는데 무릎을 당겨줘서, 그쵸? 무릎을 당겨줘서 배 안쪽으로 끌어주는, 그쵸? 사이드 왔다 갔다 시작. 1, 2, 3, 4. 1, 2, 3, 4. 앞으로 갈 때 크로스 스텝 앞으로. 1, 2, 3, 4. 1, 2, 3, 후. 요렇게 왔다 갔다 두 세트를 해주실 거예요. 자, 두 세트를 하고 나서 제자리에서 1, 2, 3, 4, 1, 2, 3, 4 쓸어서 올리는 사이드 기본 스텝 두 세트. 자, 그럼 왔다 갔다 해볼게요. 시작. 둠타, 둠둠 타, 둠타, 둠둠 타, 둠타, 둠둠 타, 둠타, 둠둠. 제자리에서 하나, 타, 둘, 하나, 둘. 자, 사이드로 스텝 가면서 할 때 손동작 추가해볼게요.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하나 하고 둘, 여기서 4개 하잖아요. 여기서 어깨 바운스 하셔도 돼요. 이런 거는 이제 각자 자유롭게. 그래서 둠따, 둠둠, 타, 둠타, 둠둠, 타, 둠타, 둠둠, 타. 여기서 헤드 슬라이드 하셔도 상관없어요. 흥에 맞춰서. <laughs> 자, 해서 4세트 해주시면 돼요. 앞으로. 가슴 shimmy, 가슴 shimmy를 하면서 내 주위로 원을 돈다 생각하고 돌아줄 거예요. 그래서 1, 2, 3, 힙. 그쵸? 1, 2, 3, 힙. 1, 2, 3, 힙. 앞에 2, 3, 4. 그쵸? 자, 5N, 5N이에요. 발. 자, 여기 하나, 둘, 셋, 네 개 하고 나서 오른발 내려놓으면서 5, N, 5, N, 웬, 5, 웬, 5, 5, 웬, 5, 웬, 웬, 5, 웬, 5 해서 가슴 shimmy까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자, 다리를 살짝 오른쪽으로 놓고, 자, 만약에 스틱이 있다 그러면 스틱을 잡고 요렇게 요렇게 shimmy 해주는 느낌, 아니면은 그냥 지금은 벌려서, 손 벌려서 그 대신 와가지고 스텝 오른발 놓은 상태에서 hip shimmy 둠둠 탁 둠탁 둠둠 탁 shimmy를 해주시고 bump로 들어갈 거예요.
다음에 힙 바로
둠탁 둠둠 탁 둠탁 둠둠 탁 둠탁 둠둠 탁 세 세트. 처음에 다운했던 세트 똑같이 bump로 들어가고 왼쪽으로 턴 돌고 앞으로 가슴 shimmy 해주시면서 엔딩. 포즈 자유롭게. 네, 좋아요. 둠탁 둠둠 탁.